신안 암태도와 추포도를 잇는 추포대교가 오늘 개통했습니다. 전남의 예순네 번째 연륙 연도교인데요. 우리나라 섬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섬이 많은 만큼 앞으로 건설해야 할 다리도 많습니다. 현재 진행 중이거나 앞으로 지어야 할 전남 지역의 다리가 쉰 곳에 달합니다. 정경원 기자가 자세히 전해드립니다.
지금 보시는 다리는 일 점 팔이 킬로미터 연장의 추포대교입니다. 신안 암태도와 추포도를 잇는 이 다리가 개통하면서 이들 지역 주민들의 이동이 보다 편리해지고 더 많은 관광객들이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. 향후 추포도와 비금도 간 연도교가 건설되면 목포에서 배를 타고 한 시간가량 가야 하는 비금도와 도초도까지도 차를 타고 오갈 수 있게 됩니다. 전남 지역 연륙 연도교가 잇따라 개통하고 있습니다. 지난 십구 일 신안 지도와 임자도를 잇는 임자대교가 개통했고요. 지난해에는 여수 화양면에서 적금도를 잇는 교량 다섯 개가 연결됐습니다. 앞서 이천십구 년에는 신안 압해도에서 암태도를 잇는 국내에서 가장 긴 해상교량 천사대교가 개통하면서 기존의 연도교로 연결돼 있던 섬들을 포함해 다섯 개 섬이 육지화됐습니다. 국내 섬의 칠십 퍼센트가 산재해 있는 전남에는 지금까지 연륙 연도교 예순네 개가 개통했는데요. 이를 통해 사십여 개 섬이 육지와 연결됐습니다. 섬 지역에선 물류비가 줄었을 뿐 아니라 이전보다 많은 관광객들이 섬을 찾고 있고요. 무엇보다 섬 주민들의 생존과도 직결된 이동권이 확보됐습니다. 앞으로도 전남 지역 연륙 연도교 건설이 줄줄이 예정돼 있습니다. 현재 서남해안 관광벨트를 완성하기 위해 신안과 진도, 여수를 중심으로 네 개의 구간, 아홉 개의 교량이 건설 중이거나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전라남도는 또 단절 구간인 완도를 비롯해 마흔한 개소 팔십오 점 삼 킬로미터가 국가 계획에 반영되도록 건의해 섬 주민들의 이동 편의와 관광 활성화를 이끈다는 구상입니다. kbc 정경원입니다.